안 할 거예요?
내가 먼저 하는 거 안 했어요?
응.
블랙핑크 로제 켈리 클락슨 쇼에 출연. 블랙핑크 로제 켈리 클락슨 쇼 출연.
블랙핑크 로제 出演凯利·克莱森秀。
블랙핑크 로제가 미국의 인기 TV 프로그램 중 하나인 켈리 클락슨 쇼에 출연했다.
블랙핑크的 Rosé 出演了美国人气电视节目之一的凯利·克莱森秀。
로제는 29일 방송된 미국 NBC 더 켈리 클락슨 쇼에 출연, 솔로 싱글 앨범 R과 관련해 다양한 이야기를 들려줬다.
Rosé 出演了29日播出的凯利·克莱森秀，讲述了有关个人单曲专辑《R》的一些故事。
켈리 클락슨 쇼는 세계적인 싱어송라이터이자 배우인 켈리 클락슨이 진행하는 프로그램이다. 그간 두아 리파, 크리스티나 아길레라, 드웨인 존슨, 존 레전드, 닉 조나스 등 글로벌 슈퍼스타들이 대거 출연했다.
凯利·克莱森秀是世界级创作歌手兼演员凯利·克莱森主持的节目。此前，杜阿丽帕、克里斯提娜·阿奎莱拉、德威恩·约翰逊、约翰·传奇、尼克·乔纳斯等国际巨星都曾出演。
K-팝 솔로 아티스트가 켈리 클락슨 쇼에 출연하는 건 로제가 처음이다. 최근 NBC 더 투나잇 쇼 스타링 지미 팰런에서 On the Ground 무대로 미국 시청자들을 매료시킨 로제는 이날도 멋진 공연으로 클락슨과 글로벌 팬의 큰 박수를 받았다.
这是 Rosé 首次作为 K-pop 独唱歌手出演凯利·克莱森秀。最近在 NBC The Tonight Show Starring Jimmy Fallon 中以 On the Ground 吸引美国观众的 Rosé，当天也以精彩的演出赢得了克莱森和全球粉丝的热烈掌声。
비대면으로 진행된 인터뷰에서 로제는 유창한 영어로 자신과 새 앨범에 대한 얘기를 풀어냈다. 로제는 클락슨과 화면 모니터를 이용해 함께 사진을 찍기도 했다. 클락슨도 이를 반기며 멋지다 며 반겼다.
在非面对面进行的采访中， Rosé 用流利的英语讲述了自己和新专辑的故事。Rosé 还和克莱森一起用屏幕显示器拍照，克莱森也高兴地说：“好酷啊！”
지난 12일 데뷔 첫 솔로 앨범을 발표한 로제는 글로벌 주요 차트에서 화려한 기록 행진을 펴고 있다.
本月12日， Rosé 发布出道后的首张个人专辑，此专辑在全球主要排行榜上正创造着华丽的纪录。
On the Ground 음원은 미국 등 총 51개국 아이튠스 Top Song 차트 정상을 밟았으며 세계 200여 개 지역에서 수집된 스트리밍과 음원 판매량을 토대로 순위를 정하는 미국 빌보드 글로벌 200 차트에서 1위를 차지했다. 빌보드 핫 100과 영국 오피셜 싱글 톱 100에서도 발매 첫 주 각각 70위와 43위로 진입, 역대 K-팝 여성 솔로 최고 순위를 갈아치웠다.
On the Ground 音源登上了美国等51个国家的 iTunes Top Song 排行榜的榜首，在世界200多个地区收集的流媒体和音源销售量为基础确定排名的美国 Billboard Global 200排行榜上占据了第一名。在 Billboard Hot 100和英国 Official 单曲 Top 100中，发行第一周分别排在第70位和第43位，刷新了 K-pop 女 solo 的最高排名。
아울러 3월 16일 출시된 음반은 일주일 동안 총 44만 8,089장 판매되며 K-팝 여성 솔로 아티스트 초동 신기록을 달성했다. 이는 한정판 LP를 제외한 CD와 킷 앨범만 합산한 수치여서 전체 판매량은 계속 늘어날 것으로 예상된다.
同时，3月16日推出的唱片在一周内共售出448089张，创下了 K-pop 女 solo 艺人的初期新纪录。这是除去限量版 LP 的 CD 和 KIT 专辑的数字，因此整体销售量将会持续增加。
수고 많이 하셨습니다.
好，大家辛苦啦，今天就到这里，点赞关注哦，爱你。